눌러지죠. 아, 여기 있네. 제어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asps> 위하! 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공포게임은 케이스 애니매트로닉스 모바일 버전이고요. 예전에 그 피씨 버전으로 나왔을 때 잠깐 맛만 봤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 모바일로 한글화까지 잘 돼서 나왔습니다. 프레디 피자가게 공포 어드벤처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비숍이라는 형사로 플레이를 하고 경찰서에서 이제 근무를 하는데 해킹에 의해서 경찰서의 모든 출구가 다 잠겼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로봇을 피해서 탈출하는 게 목적인 게임이죠. 케이스 애니매트로닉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sighs> Looks like I fell asleep.
음, 골아 떨어졌군. 거의 자정이야.
It's almost midnight. What is it?
어, 한글화 좋은데요?
Strange. No one else should be here. I'll go check.
손전등을 집으려면 그것을 쳐다보면서 액션 버튼을 누릅니다. 자, 여기 들었어요? 손전등 이미지를 버튼을 클릭하면 불이 켜진다. 오케이.
Ah, yes, the tablet. The department relies too much on this new monitoring system. At this rate, they'll soon give us a joystick and a lightsaber.
네, 태블릿 들고요.
How much does it cost?
자, 전원을 켜볼까? 오, 태블릿 들었어.
Okay, got it. What a comfortable gadget. In ten years, these are gonna be everywhere. But still, a human is irreplaceable.
여기서 하나의 그 전체적인 어, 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
I'll go ahead and have a look around.
거의 이제 맵인 거죠, 맵.
Battery drains out very quickly. You need to save the battery's energy.
아, 배터리가 빨리 다니까 조심해야겠대. 좀 꺼놔야겠네, 안 쓸 때는.
Excellent. There was a charger in Ben's office. Hell, what is it?
뭐야?
I better approach the fuse box in the control room. According to the evacuation scheme on the wall of my room, the control room is in B seven.
제어실에서, 제어실에서 불을 켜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태블릿은 최대한 아껴 써야 된다는 거. 어? 던킨 도너츠가 있네? <laughs> 맛있겠다. 달콤해 보인다. 자, 제어실에 가봅시다. 아, 후레쉬가 깜빡깜빡거려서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 잠겨있어. 그러면 있죠? 여기? 여기는 회의실 같은데? 뭔가 살인사건에 관련된 브리핑을 했던 곳이죠. 컴퓨터가 있어요? 아, 숨는 거야? <laughs> 오케이. 아무래도 저 로봇 강아지가 쫓아올 거니까 숨어야겠죠? 뭐예요? 전형적인 미국 스타일의 경찰서인데? 여기도 잠겼네. 그렇다면 길은 여기밖에 없다는 얘기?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는 서장실 같은데? 일단 복도로 나가야 될 것 같아. 자물쇠 따기가 필요하고. 아, 뭐야, 다 잠겼는데? 아, 여기다.
여기가 복도인데? 잠겼고요. 헉! 뭐야? 여기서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났어. 백십삼. 뭔가 keycard가 필요할 것 같아. 그죠? Oh no. 로봇 강아지. 칠팔칠공. 뭔가 비번인가 보다. 칠팔칠공. 제어실이 어디 있을까? 어? 여긴 또 노란 keycard가 필요하겠네. 뭔가 아이템을 많이 많이 주워봐야겠네. 음? 여긴 전형적인 데스크탑 스타일인데? 어? 여기 뭔가 비번이 있다. 금고. 하지만 눌러지죠. 아, 여기 있네. 제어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씨, 깜짝이야.
<sighs> What a terrible dream.
꿈이었어?
It is midnight already. Time to go home.
그래, 밤 열두 시야. 빨리빨리 집에 가.
Night call. Let's hope nothing serious.
Hello, Bishop.
Hello, 비슈.
Marvelous night, isn't it?
놀라운 밤이지, 안 그래?
I'm sure you don't remember me.
나를 기억하지 못할 거라고 확실해?
A lot of time has passed since our last meeting.
Hello, 시드니.
How do you like the new surveillance system?
생존 시스템이 어떠냐고?
One day, you took everything I had, and now it's time to pay. In this building, there are some echoes of the past. Try to collect them so we can see who you really are.
What a psycho!
What a psycho!
What happened with the lights? Is this some kind of deja vu?
Deja vu?
Um, I should go check out the fuse box in the control room.
음, 저실 가서 스위치를 점검해야겠군. 또 가야 돼요? 꿈이 현실이 됐어, 이제? 뭔가 여기 반짝반짝거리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나는 엠마에게 청혼했죠. 내 남은 일생을 통틀어 이날을 기억할 겁니다. 위대한 여름의 시작, 피자를 아이들에게까지 전할 수 있는 움직이는 애니매트로닉스 출시. 나는 무언가 잘못될 경우를 대비하여 비상용 리모컨 시스템을 추가했습니다. 한 오래된 애니매트로닉스 슈트에서 예비 부품을 발견했어요. 약간 녹슬었지만 여전히 작동했는데 이걸 약간 손을 봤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일은 아이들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몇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어, 당국이 협조를 거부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해볼 만합니다. 또한 나의 애니매트로닉스 설계를 원하는 다른 기관의 제안을 받기 시작했지만 이미 계약을 맺었으므로 모두 거절했습니다. 제어실 코드를 찾아 여세요. 이제 코드가 필요하구나.
뭐예요? 여기에 다 제어실 가는 길이죠? 아마 이쪽. 어? 완전 똑같네? 아까랑? 맞네. 얘 또 누워있네? 칠오사공? 칠오사공? 그래서 이쪽에서 제어실이 이쪽에 있었죠? 칠오사공? 어? 잠겼다. 아, 이쪽이 뭔가 있구나. 어씨. 어씨. 여기네. Control office. 칠오사공. 칠오사공. 칠오사공.
Well, I need to find the electrical pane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전기 패널을 찾으면 되겠군. 이쪽에 있었죠? 어? 좀 쪽지가 있네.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반장이 임무를 주었습니다. 모두가 할로윈을 위해 특이한 건물이나 아니, 특이한 물건이나 캐릭터를 그려야 해. 그녀는 정말로 우리 그룹이 다가오는 전시에서 눈에 띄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즉시 그 피자 가게의 애니매트로닉스를 떠올리고 그것을 그렸습니다. 그것들은 일상의 것들과는 거리가 멀었죠. 이 사람이 애니매트로닉스를 디자인하고 만들었구나. 창조자네, 창조자.
That's better. Now I need to turn on the second fuse box.
좋았어. 이제 두 번째 플레이트를 켜야 한다. 전기 패널을 찾아야 되네, 이제. 두 번째 전기 패널은 어디 있을까? 오!
Holy shit!
Holy shit. 전화에 응답하세요. 전화기로 가야 되나봐. 어, 전화 온다. 어? 로봇 강아지 없어졌어.
Well, starting to remember? How do you like my gift? Like it? Like it.
사이코, 씨.
It loves, loves to play.
어, 어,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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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룸 있을게, 라커, 라커룸 있을게. 라커룸. 라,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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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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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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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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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책상 있던데, 책상. 책상, 라커룸 어디 갔어, 라커룸. 라커룸 어디 갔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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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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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숨어. 지금 빨간색으로 소리를 듣나봐, 제가. 라커룸에서 청색 표시기가 달린 카드키를 찾습니다. 왼쪽에 쪽지가 있네. <laughs> 요번에서 쪽지까지 읽어야 돼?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아, 내 일생이 최고의 날. 비록 내게는 항상 무언가 근사한 일이 여보야 왔어. 약간 오른쪽에서 좀 멀어지는 소리였어요. 나가자.
왜 후레쉬가 안 들어와? 밝아서 그런가? 라커룸에서 청색 표시기가 달린 카드키. 일단 한번 위치를 한번 볼까? 일단 나는 왼쪽 아래에 있고요. 이렇게 막 보여주네. 이렇게 어, 볼 수 있어. 로봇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헉, 앞에 있다. 오, 노. 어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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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가세요. 아하하하하하. 자, 일단 숨어서 그 녀석의 위치를 한번 봐야겠어. 여기 있다는 얘기거든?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이템이? 여기 왔네. 내가 있는데 왔고. 일단 밑으로 가야 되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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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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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이거 근데 너무 저 똥강아지 너무 기가 쏘모지 아닌가요, 이거? 좀만 움직이면 바로 찾아오는데? 전혀 게임을 진행을 못 하겠는데요, 이거? 좋아요, 갑시다. 뛰어, 씨. 뛰어버려. 몰라, 뛰어. 몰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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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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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한두 마리가 아니잖아! 아, 씨. 다음에 태블릿을 볼까? 일단 내가 여기에 있고요. 여기는 없, 없고. 오케이. 그래서 왼쪽. 여기가 벤의 사무실인가? 빨간색. 아이템은 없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어, 저기 뭔가 빨간색 있다. 반짝거려. 뭐야 이거?
Bingo.
어?
Let's try to open the door.
자, 자물쇠 따개를 얻었네. 이걸로 이제는 벤의 사무실 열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빨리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이제 숨어야 돼.
오, 오, 오? 지금 자동 애니메이션이에요? 저 어디 가니? 똥강아지야?
That's just great.
벽장에 숨기?
They're obviously being controlled by someone.
자, 자물쇠 따기로 벤의 사무실을 엽니다.
Seems that someone got access to our network.
네트워크를 누가 해킹한 것 같아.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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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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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들어가 들어가. 오, 살았어. 이제 벤의 사무실을 찾는 게 문제인데, 아, 복도에 있는 녀석이 진짜 대박이네. 아, 이 근처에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음흠. 나 움직인다. 나타나지 마라. 아, 왜 또 두근거려? 왜 두근거려? 와, 이래서 이거 깨겠어 이거? 몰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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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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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잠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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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겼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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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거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왔다. 지나갔죠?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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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케이스 애니매트로닉스 모바일 버전 어, 파트 일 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이 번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맵이나 이런 게 아직 조작감이 좀 서툴러서 조금 답답한 맛도 있었는데 파트 이 번에서는 확실하게 엔딩까지 깨보도록 할게요. 블레이드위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위바.